하나님 아버지, 저는 지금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. 마음이 공허하고 내 힘으로는 인생을 이끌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저는 죄인입니다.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고 나 자신만을 위해 살아왔습니다. 그 죄의 무게를 이제 인정합니다. 예수님이 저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 그 사랑 앞에 저의 마음이 움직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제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. 예수님, 제 안에 오셔서 저를 새롭게 해주세요. 제 과거를 덮어주시고 오늘부터 하나님 자녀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. 제가 할 수 없는 것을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. 제 마음을 드립니다. 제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. 주님과 함께 살아가길 원합니다. 매일 말씀 안에서 자라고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며 내가 받은 사랑을 나누는 사람 되길 소망합니다. 예수님, 이제는 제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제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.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